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바르셀로나에 있는 그 레스토랑과 카페, 제가 다녔던 곳들을 모아서 왔습니다. 여기가 최고야, 막 여기를 가야 돼, 꼭 이런 건 아닌데 제가 6월에 굉장히 바빴어요. 그래서 많은 곳을 다녔는데 이제 사실 브이로그용으로 찍은 건 아니고, 왜냐면 제가 이제 사람들이랑 있을 때는 약간 민폐잖아요. 그래서 그 영상을 잘 찍진 않거든요. 그래도 그냥 제가 기록용으로 찍었던 것들을 이렇게 좀 짜깁기를 했고, 보통 이제 관광으로 다니시는 지구들이 보통 보른 지구랑 고딕 지구를 많이 가시는데, 제가 다니는 곳은 보통 카탈루냐 광장 기준으로 위쪽에 있는 에이샴플레랑 이제 그라시아를 많이 다녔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도 그 에이샴플레랑 그라시아에 있는 레스토랑이랑 카페들이 소개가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만듦새가 엄청 좋지는 않지만 정보를 얻어가셨으면 좋겠어요.
Muy bien.
Muy bien. Oh. The tapa of the day is the garlic.
위에 먼저 먹는 거예요?
여기 약간 이렇게 다 뭘 넣어서 크로켓으로 먹더라고. 약간 크로켓도 맛있어 먹어서.
냄새만 그냥 맡아도 맛있다 이랬어.
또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이거 찍어서 먹어, 기름도.
어, 너무 맛있다.
여긴 토마토가 진짜 맛있어.
음,
해가 이렇게 내리쬐니까.
나 이게 예쁘게가 안 나오네. 사실 이게 뭐
와, 대박이다.
나도 오빠처럼 못 살아. 근데 여기가 진짜 뭐랄까 건강한 맛이죠.
여기가 올가닉해서
재료가 먹었는데 입에 아니 입안에서 땅콩이 엄청 씹혀. 저만 좀 해결 주세요.
아.
난 잘 못 찍었어.
会。
그 운동하면 축구하면은 너무너무 습하잖아.
안 씻고 계속 남아있는구나.
되게 기분이 더러워 약간.
아니면 수건 줄게 선물로 사고서 한번 하고 와.
아, 그럴까요? 아니, 이거 들고 있을게, 오빠.
너무 습하고 그러니까.
이게 되게 시원하다.
어, 어.
우리나라가 한국에서 인당 한 3, 4만 원씩 쓰는 거잖아.
아, 우리나라 한국에서 한국 진짜 아.
올리비아.
넌 매주 수업 어느 정도 있어?
안 구워 먹어도 되고 좋네. 그러니까 익혀도 되고.
응. 소스 없어? 우리 찍어 먹는 민초.
조금 찍어 먹으면 돼.
감옥이야, 감옥. 감옥, 감옥.
장군이.
Not a bee sting right between the eyes, and not a con man who's out to rob me blind. Ever since I met you, nothing can make me blue. Not a housefly floating in my wine, and not a barber.
Wow. Thank you. Thank you so much. 너무 귀여워. 건물이 여행은 힘들어. 그냥 해야 돼. 그 라운지에 있었어? 아까 그 라운지에? 맛있겠다. 먹어보자. 아, 진짜 너무 먹고 싶었잖아. 응.
이거 MOE.
응. 먹을 게 딱히.
아, 그치. 난 백로이 스타일이야, 국물.
음.
백로이는 정말 맛있었지.
Lo que apuntábamos antes, ¿no? Tratándose del número de faltas que está señalando el colegiado y que está interrumpiendo. Importante por el presidente de la UEFA que por la liga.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 gracias.
두 개씩 들어있네?
아, vegetarian, 뭐, 뭐, 프로틴이네.
이거요?
완전 프로틴. 이태원도 진짜 우연히 가서
뭐? 멀구나. 아, 그래? 멋있잖아. 너무 멋있잖아.
여기 다리 수평선에서 뜨는 데였어?
개수를 못했어.
이 세상 포도가 똑같겠냐?
건강식이면 내가 또 실망하잖아.
오늘 이제 냉장고에서 나온 이만한 얼음 들어있었어.